원인과 결과를 또 잡아야 돼. 이다, far, 거리가 멀다. 보장으로, 보장, 보장과는 거리가 멀다. 보장할 수 없다. This가 앞에 있어야 되네. 이것이 획득될. 그 뒤에는 이것이 획득되지는 못한다. 이거네. 맞아? 어. 하지만 만약 우리가 assume, 가정한다면 어떤 의견을 reductionist, 환원주의자? 말해봤자 모를 거 아니야. 버려. 설명하잖아. 어떤 의견이냐? 마인드, 사고가 reducible, 환원한다, 변한다는 소리야. 이런 사고가 안 되면 이거라도 해야지 뭐. 이런 생각이 물리적인 특징이 된다는 거야. 물리적인. 생각이 물리적으로 되는 게 나와야 돼. 사고가 물리적으로 되는 게 뒤에 나온다는 소리인데. 밑줄 그으면 안 되고. 아따, 씨. This를 알아내야 돼. This 앞에 있었고, 다시. 나도 뭐 하고 있어? 다시 하잖아. 어떻게든 원인하고 결과 정확하게 알아내야지만 내가 접근을 할 거 아닙니까? 이것은 앞에 있는 건데 이거는 획득될 수는 없대. This는 앞에 있는 건데 이게 획득될 수는 없는 거래. 밑줄 그어야겠구나. 이게 획득될 수는 없는 거래. 그러나 만약 획득이 된다는 거잖아. 사고가 물리적으로 물리적인 특징, 두뇌의 물리적인 어떤 특징, 이렇게 사고가 물리적으로 될 수 있다라면, 그렇다면 그 목표가 그 목표는 또 뭐야? 앞에 있는 말 중에 뭐냐? 아, this를 얘기하는 건가? 아무튼 목표가 달성 가능합니다. 뭐 뒤에 건 뭐 달성 가능한 게 나와야겠습니다. 알겠지, 그지? 앞에는 달성 가능하지 않은 거고 this니까 획득되는 거랑 거리가 멀다 그랬잖아. 달성 가능하다. 목표가 달성 가능하다. 그걸 또 잡아야지. 인간의 사이클로지, 심리학에서 이것이 지시에 언급되어진다. 사고의 이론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고 이러한 발달이 위에 게 발달이냐? 발달에 별표 친 게 없는 것 같은데 버려. These, 이러한 것들 복수명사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었냐? 이 특징들 이런 것들이 포함한다. 지식, 믿음, 감정, 물리적인 게 나와야 된다 그랬는데 달성 가능하다가 있어야 되고 아니야. 아이디어 적용시키는 티오엠을 티오엠이 아까 위에서 뭐 있지 않았어? Theory of mind가 티오엠이었지.
하... 인공지능에 이것이 보여진다? 도전 그러면 안 되잖아. 달성 가능해야 된다 그랬잖아. 이런 경우에서 로봇의 consciousness, 의식이 가능하다. 이게 마인드인가? 마인드가 어느 날 의식이 가능해진다. 물리적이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건가? 아우, 넣어서 맞는지 확인 좀 해봅시다. 일단 앞에 this가 있어야 되잖아. 이것이 획득되는 거는 거리가 멀다. This가 윗문장이 되나 확인하면 되지. 아이디어, 건설하는 톰을 로봇과 인공지능에서 보이는 문, 야, 문, 야, 그리고 봐봐. 여기 문제가 된다라 그랬고, 여기선 가능하대. 이게 무슨 연결어가 하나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용이 뒤집혔잖아. 이해되냐? 오케이. 됐죠. 여기까지 합시다.